문구류와 육아용품의 알찬 리뷰를 시작합니다. 네임펜, 색연필, 배터리, 철판, 기저귀 크림까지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실용적인 아이템들을 영상에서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동아 네임펜 세트. 혼합 색상을 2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800원 상품을 3,770원에 득템할 기회. 다양한 색상으로 여러분의 창의력을 마음껏 펼쳐보세요. 4위입니다. 동아연필 노랑병아리 샤프식 색연필 12색으로 다채로운 그림을 시작해보세요. 부드러운 발색과 편리한 샤프식 디자인으로 그림 실력이 쑥쑥 자라날 거예요. 지금 바로 5,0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SR936SW 배터리 10개 세트를 특별가에 만나보세요. 다양한 모델과 호환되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60% 할인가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튼튼한 국산 아연판으로 제작된 화이트보드 철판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자석 게시판으로 활용 가능하며 62% 할인된 18,700원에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유럽 치코 베이비 모멘트 기저귀 크림으로 아기의 피부를 부드럽고 건강하게 0개월부터 사용 가능하며 산화아연 성분으로 더욱 안심이에요. 13%